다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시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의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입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김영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빗속에 새롭다. 이 삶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나간다. 옥토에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 복만을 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라. 맑은 샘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에 날아 새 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올려드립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이 항상 주님의 은총의 날개 아래 머무르게 하옵소서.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명철하고 충성되게 국사를 돌보게 하옵소서. 이 백성 사이에 모든 종류의 갈등과 분열이 사라지게 하시고 정의가 강물처럼, 평화가 들불처럼, 사랑이 햇빛처럼 번져나가게 하옵소서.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 이 땅의 거짓과 우상숭배의 죄악이 사라지게 하시며 미혹하는 이단의 영이 떠나가고 사랑과 정의와 평화와 일치가 구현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한반도 핵전쟁의 공포가 사라지게 하시고 북녘 땅에도 복음이 자유롭게 전파되게 하시며 어서 빨리 남북한이 화해해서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공의로우신 주님, 우리의 탐욕으로 땅과 하늘과 물과 공기와 식물과 동물이 훼손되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게 하시며 전쟁과 기아, 홍수와 지진, 공해와 난개발로 인한 모든 자연재해와 환경 파괴를 극복하는 데 온 국민이 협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주님 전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한마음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셨으니 이 새벽 우리 마음 가운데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실 텐데 우리가 귀를 열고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밭이 부드러운 옥토밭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올리는 예물이 있습니다. 감사 예물로 일천번제 제물로 드리오니 하나님 드리는 손길 기뻐 받아주시고 그 기도 제목 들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함께 탄소 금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실천할 실천사항은 온도 낮추기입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온도를 조절하는 것으로 지구의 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온수기의 온도는 오십 도로 적정하게 낮추시고 냉장실은 사에서 오 도, 그리고 냉동실은 십팔 도로 올리, 올리신다면 예, 좋은 실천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속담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리고 사자성어로는 격장유의라고 담벼락에도 귀가 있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하는 말엔 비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입단속을 하고 또 숨어서 하는 일일지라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 모든 것이 다 노출됩니다.
옛날에도 그랬었는데 요즘같이 인터넷이 발달돼 있는 요즘 시대는 더구나 비밀이 없습니다. 이처럼 사람 앞에서도 감추지 못하는 비밀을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낱낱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여러분들 목장 모임이나 삶 공부를 통해서 나눔을 하실 때 힘든 일, 좋은 일 이렇게 나누실 텐데요. 그 나눔을 하다 보면 종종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매일매일 그날이 그날 같고 특별히 나눌 게 없다. 심지어 어제 우리 다음 세대 초등부 학생들하고 나눔을 하는데도 학생도 그러더라고. 맨날 맨날 그날이 똑같아요 라고 합니다. 요즘 특히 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만약에 모세에게 힘든 일, 좋은 일 나누라고 하면 맨날 그날이 그날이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사 장 십칠 절까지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리고 모세와 대화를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과 모세의 이 대화 내용을 통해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외친 호세아 선지자의 말처럼 우리는 지금 이때 더욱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가야 할 때입니다. 너무나 많은 설교 영상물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직 말씀으로 무장해야 할 때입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다독과 정독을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다른 영상물 등에 너무 의존하기보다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분별력을 얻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굳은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고 듣고 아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며 다 알고 계신다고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며 고된 노역에 시달리는 자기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셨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국고성을 쌓느라고 관리 감독관들에게 얼마나 그들이 극심한 압제를 받고 있는지 그 부르짖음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다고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근심으로 가득 찬 속내도 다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고통과 불안과 근심, 염려 또한 다 듣고 보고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재검사들, 재검사를 받으라는 말을 들으면 불안하지요. 또 암 진단을 받고서 항암 치료를 위해 입원을 했는데 백혈구 수치가 모자란다고 항암 치료가 연기되기도 합니다. 수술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이 다 나을 줄 알았는데 예기치 못한 후유증과 합병증으로 고통 중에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루라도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들 수 없는 고통 중에 있는 분도 있습니다. 너무나 위급하게 아파서 응급실에 가고 싶지만 이 코로나라는 불안감 때문에 병원도 가지 못하는 성도들이 계십니다. 모두 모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 듣고 보고 안다. 하나님의 이 한마디 말씀이 우리에게 힘인 줄 믿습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으로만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자기 백성을 깊은 수렁으로부터 건져주실지에 대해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팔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직접 내려와서 자기 백성을, 내 백성을 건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좋은 곳으로 데려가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만 하면, 이 소망을 갖기만 하면 우리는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좋은 곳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것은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큰 구원의 대계획을 세우고 모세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먼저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일꾼으로 세우기 위해 미리 훈련을 시키십니다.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지도력을 익히 훈련받았습니다. 그리고 도망자, 살인자의 신분으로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목자로서 사십 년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십의 나이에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사역 플랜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내가 누구이기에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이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대답은 아주 심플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모세는 어떠했나요? 내가 누구이기에 왜 해필이면 나입니까? 라고 모세는 이렇게 한 번만 물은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여러 차례 하나님 앞에 반문하고 변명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지요. 우리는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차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거역하거나 바꿀 힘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순종하는 길이 나도 하나님도 평안하고 행복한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린 명령은 이렇습니다. 구 절에 있듯이 이제 가라, 가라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가라고 하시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낼 것이고 너를 통해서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가 그걸 그렇게 해라라고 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를 통해 내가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 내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내가 너를 통해서 할 거야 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내 생각이나 경험을 가지고 내 뜻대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도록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이유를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이유는 고통 중에 신음하며 부르짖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죽어가는 영혼을 생명으로 인도하여 살리는 그것입니다. 그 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고 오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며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맛보았습니다. 아름답고 광대한 땅에 들어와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감사와 만족함으로 살기보다는 더 좋은 것을 누리겠다고, 더 큰 힘을 갖겠다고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며 치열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지금은 우리끼리 싸우고 경쟁할 때가 아니라 우리의 주변을 돌, 둘러보아야 할 때입니다. 죽어져가는 영혼들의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보호받아야 할 어린 자녀들이 학대를 받는 세상입니다. 정의로워야 할 사람들이 부정부패로 일삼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라고 전도를 멈추어 쉴 때가 아니라 지금 이때가 바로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할 때입니다. 너나 없이 살 길이 막막하고 힘들어하는 지금, 지금이야말로 생명의 복음을 증거해야 할 때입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주위를 돌아보며 죽어져가는 영혼을 위해 기도하면서 부활절에 한 영혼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라. 이제 내가 너에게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가라고, 지금이 갈 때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아버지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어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솔직한 우리의 고백이고 심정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버지 하나님, 그 약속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용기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믿음을 주시옵소서. 지금 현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아버지 하나님 낭망하고 절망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기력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순종의 믿음으로 한 발을 떼어놓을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동안에 우리가 경건의 훈련 쌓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께 무릎 꿇음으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버지 절제할 것들을 절제하며 금식할 것들을 금식하며 아버지 그동안 너무 과하고 풍족하였던 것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경건의 삶을 결단하고 아버지 나아갈 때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으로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이 세상이 바뀌고 사회가 바뀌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하나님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버지 하나님 광대하고 아름다운 땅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사오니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과 권세로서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신음하며 고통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보았다, 내가 들었다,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의 위로하시는 그 말씀을 소망 삼고 아버지 하나님 하늘나라를 소망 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생을 아버지 하나님 믿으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한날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